안녕하세요. 공간에 숨겨진 가능성과 의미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보이드랩 스튜디오의 박창기 대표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설계를 쭉 해오면서 제가 느꼈던 사실은 깊이 있는 고민 끝에 나온 공간은 결국에는 더 나은 장소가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어떠한 고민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해결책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프로젝트는 부천 옥길지구에 있는 제이드 산부인과 프로젝트입니다. 산부인과의 특별한 점은 고객도 여성이고 그 다음에 일하시는 간호사분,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의사도 여성이라는 점입니다. 여성들이 좋아하고 편안해 할 만한 디자인이 어떤 것인가를 찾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단순히 기능을 담아내는 것, 그 이상의 장소가 되어야 한다는 바람을 담고 싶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이드 산부인과는 저희들에게 특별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어, 개업을 결정하신 원장님과 여러 장소를 함께 둘러보다가 마침 부천시 옥길지구에 즉시 개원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고 해서 함께 가봤습니다. 현장을 가보니 이전에 이미 병원으로 사용했던 곳이었고 인테리어를 그대로 놔두고 나가셨기 때문에 기회가 되는 현장이었습니다. 기존 인테리어를 잘만 활용하면 원장님이 경제적인 부담 없이 시작하실 수 있을 듯 해서 좋았습니다. 꼭 필요한 부분만 철거하고 리모델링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것으로 생각됐기 때문에 바로 평면 계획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런데 다시 현장을 확인하면서 심각한 구조적 문제가 눈에 띄었습니다. 바로 벽체의 기본 성능이 산부인과 공간 기준에 전혀 미치지 못했던 점이었습니다. 산부인과는 아무래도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많습니다. 환자의 프라이버시가 무엇보다 중요한 공간이죠. 근데 원장님과 나누는 대화가 대기실 밖으로 절대로 들려서는 안 되는데 아주 명확히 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벽체를 자세히 살펴보니 분양 당시에 있었던 천장 그 아래로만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상부로 전부 소리가 전달되는 그런 현상이 보였고요. 이대로 개원했다가는 나중에 다시 재공사해야 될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원장님과 함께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경제적 부담, 그 다음에 공간의 완성도 사이에서의 균형점을 찾기로 했습니다. 일단 철거는 임대해 주시는 분이 부담을 해주기로 한 조건이었기 때문에 보완공사를 하는 돈으로 차라리 새로 벽을 올리는 것이 훨씬 이득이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처음 계획보다 훨씬 큰 작업이 되었긴 하지만 환자와 의료진 모두의 편안함이 최우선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낼 수 있는 그런 결정이었습니다.
원장님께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구사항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엘리베이터 홀에서 잘 보이지 않는 위치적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병원의 존재를 인지하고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두 번째는 변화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현재는 원장님 혼자 진료하시지만 나중에는 두 명이 함께 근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병원의 물리적인 공간을 넓히는 것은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평면을 계획을 해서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한 평면을 설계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대기실이 주는 첫인상의 힘이었습니다. 환자들이 가장 오래 머무는 대기실은 가급적 넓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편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게 이 프로젝트의 큰 컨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프로젝트가 그러하듯 무조건 경제적으로 가성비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제한된 예산 안에서 최대의 효과를 내는 것, 그게 실력 아닐까요? 제이드 산부인과의 핵심 키워드는 부드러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모서리를 라운드 처리했습니다. 직각적인 요소들이 주는 긴장감과 경직성을 제거하고 곡선이 주는 부드러움으로 안정감을 극대화하려고 했죠. 사실 라운드 평면은 일반적으로 계획하기 좀 까다롭습니다. 직각으로 이루어진 가구나 설비들을 배치하기가 어렵고 공간 활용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이 곡선 평면에서 특별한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투시도 효과입니다. 즉 원의 중심에서 뻗어나가는 라인들이 만들어낸 효과죠. 입구는 다소 좁을 수 있지만 안으로 갈수록 점점 넓어지는 구조 덕분에 실제보다 훨씬 더 넓은 공간처럼 느껴지는 시각적 효과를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직각 공간보다 더 큰 공간감을 연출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결정은 안팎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산부인과 하면 공용 공간에서 병원 내부를 전혀 볼 수 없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끄러워할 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에서 시작했습니다. 밝고 건강한 이미지를 오히려 바깥쪽으로 노출시켜줘서 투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낫겠다는 판단을 했죠. 그 결과는 내 외부가 합쳐져서 공간이 더 넓고 좋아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장님도 우리도 많이 걱정하고 신경 썼던 부분입니다. 즉, 병원을 인식하기가 약간 어려운 구석진 곳에 있다는 것이 문제였는데요. 아, 한계는 있지만 그 한계에 또 도전을 안 해볼 수는 없습니다. 저는 그 복도 자체를 우리 병원의 일부로 만들어버리면 최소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병원을 지나가는 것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외부 파사드 디자인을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벽체를 그리고 천정을 자연스럽게 연속돼서 출입구 바깥으로 관통해 나오도록 하였고, 일부러 최대한 투명하게 만들고 동시에 도어 라인을 엘리베이터 공용부 쪽으로 사선으로 최대한 비틀어서 조금이라도 우리 병원이 노출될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공사하면서 깨달았던 건데, 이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한 대뿐이라서 알고 보니 사람들이 계단도 많이 이용하는데 저희 병원 앞에 다행히 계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단에서 나오자마자 저희 병원 이름이 보이도록 병원 간판의 위치도 그렇게 선정하였습니다. 대기실은 환자가 처음 만나는 공간이자 가장 오래 머무르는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느끼는 첫 인상과 편안함이 전체 치료 과정에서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직각 모서리를 라운드로 처리했습니다. 벽체 모서리부터 가구의 모서리까지 시각적으로 부딪히는 모든 선들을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천장 조명은 대부분 간접 등으로 설계했습니다. 특히 벽과 천정이 만나는 부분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그 경계를 흐리게 하고 공간의 답답함을 없애려고 했습니다. 이런 조명 기법은 천정이 더 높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마감재 선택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연속성이었습니다. 벽이 끊어짐 없이 하나의 면으로 연속적으로 느껴지게 하려면 타일이나 판넬 같은 분절되는 재료보다는 도장이 최적이었습니다. 물론 도장은 오염에 상대적으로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대신 보수가 간편하고 무엇보다 우리가 원하는 부드러운 연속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장 재료로 선정된 테라코트로는 화이트인 듯 전혀 화이트가 아닌 텍스처가 살아있는 부드러운 아이보리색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인테리어 필름으로 오크결의 우드만이 줄 수 있는 따스한 감성을 더하는 톤온톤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우드 마감으로 만들어진 간호사실 벽체는 동선 때문에 당연히 도어가 있게 마련인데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도어로 설계를 했다면 문틀도 생겼을 것이고 벽에 또 하나의 분절이 생기게 마련인데 히든 도어와 hidden door closer를 적용하고 도어 손잡이도 없애서 도어가 있는 것을 숨기고 싶었습니다. 그저 하나의 완성된 벽처럼 느껴지기를 바랐습니다. 다른 도어들은 문틀을 없앤 스텝 도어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문틀이 안 보이시죠? 조금이라도 더 심플하고 눈이 덜 피곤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디테일 하나를 숨겼습니다. 복도 끝 공간은 환자들이 진료실에 들어갈 때 시각적 초점이 되는 곳입니다.
양쪽 실의 도어의 위치를 조정함으로써 일부러 약간의 공간을 만들어냈고, 돈 들여서 일부러 인테리어를 마구 버리지 않더라도 약간의 변화를 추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조각을 놓을 수도 있고 지금처럼 작은 화분을 설치해도 되는 그런 변화무쌍한 작은 공간입니다. 손님용 다과 공간 뒷벽에는 인피니티 깔라카타 헤르미티지를 적용했습니다. 이는 톤온톤의 단조로움을 없애는 동시에 품격을 높여주는 역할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 벽에 설치한 선반에는 오디오 시스템이나 원장님의 이력 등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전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기실에 환자들이 앉는 소파는 병원에 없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그냥 소파를 사서 놓을 수도 있지만 공간에 비해서 조금 헤비해 보일 수도 있고요. 일반적인 소파를 놓는 대신에 저희는 바닥재를 그대로 연장해서 단을 만들고 그 위에 카멜 칼라의 가죽 쿠션과 등받이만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파가 공간과 하나가 돼 보이고 무거워 보이지 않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파와 소파 사이에는 핸드폰 충전하시라고 융콘센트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공간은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방을 만들 것이냐, 대기실로 줄 것이냐. 기존 병원처럼 이 공간을 막아서 방을 만들면 상담실을 만들기에는 딱 좋은 곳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제이드 산부인과는 원장님이 거의 모든 상담을 해주시기 때문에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원장님과 저의 선택은 환자들에게 이 공간을 내주자로 결론 냈습니다. 창가에는 긴 테이블을 배치했습니다. 이 창을 통해 보이는 작은 동산의 풍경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었습니다. 지난 가을에 현장 처음 봤을 때 길 건너 작은 동산의 단풍을 보았습니다. 환자들이 잠시나마 자연을 바라보며 계절을 느끼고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지금은 여름이 돼서 저렇게 푸른 동산이 되었네요. 하얀 눈이 내리는 겨울에 다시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카운터는 병원에서 가장 중요한 디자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환자와 처음 만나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첫인상을 결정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벽체와 카운터를 연결해서 더 길게 보이게 할까도 고민을 해봤으나 벽의 일부가 아닌 그 카운터 자체로 하나의 오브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제이드 산부인과의 카운터는 전체 공간의 디자인 철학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요소입니다. 딱딱하고 기능적인 사각형 형태를 버리고 삼 차원의 유려한 곡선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상판은 따뜻한 우드톤으로 마감했습니다. 시각적으로 따뜻함을 주는 동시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환자들이 서류를 작성하거나 대화를 나눌 때 더욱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려는 그런 배려였습니다. 카운터의 걸레받이 그리고 카운터 바디 자체와 상판이 만난 접합부에는 은은한 골드라인을 더해서 디테일의 고급스러움을 살렸고, 그리고 하부에는 조명을 넣어서 무거운 카운터가 부유감 있게 느껴지도록 그렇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카운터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으면 뭔가 균형이 맞지 않아 보여서 우측 상단에 포인트가 될 로즈 골드 색상의 아티초크 조명을 설치해서 균형감과 동시에 시각적 포인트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원장실은 실제 진료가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이 사실 하루 종일 원장실 밖으로 나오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급적 원장님이 최대한 편안하게 진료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일반적인 사각형 책상 대신 라운드 평면의 특성을 살린 맞춤 제작 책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책상은 공간의 곡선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면서도 환자와 원장님 사이의 심리적 거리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선과 라운드를 적절히 사용해서 환자와 원장님이 더욱 가깝고 친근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했고, 부드러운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동선까지 고려했습니다. 이 책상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의사와 환자 간의 소통을 돕는 하나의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까지 챙겨야 됩니다. 특히 의료 공간에서는 요즘 공기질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일반적으로 소규모 의원에서는 단순히 에어컨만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좁은 평면에다가 여러 개의 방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 의료 공간이거든요. 근데 창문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비용이 들더라도 전열 교환기를 설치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공기 순환시키기를 그렇게 권장드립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실내 공기질을 항상 일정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환자의 건강은 물론 의료진의 근무 환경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공간 디자인의 최종적 목표는 결국 사용자의 경험입니다. 대기실에서 불안해하거나 긴장하는 모습 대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창밖 풍경을 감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정된 예산, 그리고 까다로운 여러 가지 기능적 요구사항들, 이런 모든 조건들이 오히려 더 창의적이고 효율적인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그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전면 철거라는 과감한 결정부터 시작해서 라운드 평면의 장점을 살린 공간 계획, 그리고 부드러움을 중심으로 한 디자인 철학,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까지 완벽하게 갖춘 시설들까지 모든 과정이 하나의 일관된 비전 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스무 살 꿈 많았던 건축가 일 학년 때 들었던 말이 생각납니다. 벽돌 한 장일지라도 그 무언가가 되고 싶어 한다. 루이스 칸의 이 말을 떠올리면서 저는 그 어느 것 하나도 허투루 보지 않고 사용자의 경험을 중심에 둔 공간 디자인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드 산부인과에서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 그리고 이 공간이 함께할 수많은 소중한 순간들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이드랩 스튜디오의 박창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